시드니 뉴이어 불꽃놀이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연말 행사 중 하나로 호주 도시 중 특히 시드니에서 매년 열리는 뉴이어 이브 불꽃놀이가 많은 관심을 받습니다. 다음은 일반적으로 시드니에서 뉴이어 이브에 개최되는 불꽃놀이에 관한 정보입니다. 장소는 시드니 하버, 시티, 시드니 전역에서 펼쳐집니다. 불꽃놀이 일정은 9시에 불꽃놀이가 가족과 어린이를 위한 소규모로 열립니다. 그리고 12시 미드나잇 불꽃놀이는 뉴이어 이브의 정오를 기념하기 위한 대규모 불꽃놀이가 열립니다. 이때는 시드니 전역에서 불꽃놀이를 감상할 수 있으며 메인 포인트는 시드니 하버의 다양한 위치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시드니 중심가 호텔이나 에어비앤비 등의 예약은 수개월 전부터 예약해야 하며 예약이 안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가격도 평소의 2배에서 5배 정도로 폭등하니 잘 확인 후 예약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가장 인기 있는 장소 중 하나는 시드니 하버의 오페라 하우스와 하버브릿지 주변입니다. 이때 근처 스트리트는 거주 주민만 들어갈 수 있으며 그 외 관광객들은 근처의 공공장소나 호텔, 고층 레스토랑 등에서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불꽃놀이를 감상하기 좋은 자리는 31일 아침부터 이미 많은 사람들이 자리 잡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불꽃놀이는 특별히 편곡된 음악과 함께 진행되어 불꽃과 음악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더욱 감동적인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행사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공식 웹사이트나 현지 이벤트 안내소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행사는 매년 엄청난 인파와 함께 열리며 세계 각국에서 관광객들이 찾아오는 명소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불꽃놀이가 끝난 후에는 다양한 연예 프로그램과 이벤트가 진행되기도 합니다. 축제 기간 중에는 교통 혼잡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사전에 계획을 세우고 이동할 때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도 12월 31일 시드니의 뉴이어 불꽃놀이 축제를 한번 경험해보시는 게 어떨까요?